얼마 남지 않은 수능 대비 공부 끝판왕 버벌진트가 전하는 마지막 수능 준비.
수험생들을 이렇게 조언을 한번 해주신다면 앞으로 남은 시간을 이렇게 보내라.
제가 그냥 진짜로 느꼈던 거대로만 이야기하자면은 이제 수능이라는 시기, 그 관문을 거치고 나서 그 후에 펼쳐질 삶이 훨씬 길거든요. 그리고 그 후에 펼쳐질 삶 속에서 얻고 싶은 것들이 있을 거예요. 나는 이런 직업을 갖고 싶다. 뭐 어디 가서 무슨 일을 하고 싶다. 이런 게 있으실 텐데 그 꿈으로부터 에너지를 받으셔야 공부도 잘 되고 후회 없이 이제 수능이라는 그 싸움에 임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지금 어떻게 보면 짧은 시간이 남아 있는데요. 그러니까 그 시간이나마 원래 강하셨던 부분들은 더 강하게 만드시고 부족하신 부분은 다 체크한다는 건 불가능하겠지만요. 아까 말씀드린 그런 마음가짐으로 조금씩 조금씩 메꾸어 나가셔서 후회 없는 수능 보내셨으면, 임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대한민국 상위 0.1% 학력 엘리트 버벌진트.